오늘은 다른 날보다 옷차림을 좀 가볍게 하고 나왔는데요. 저 역시도 겨울 동안 숨겨두었던 곳곳의 군살들이 신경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특히 어깨부터 발목까지 전신의 라인을 살려주는 전신 운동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엉덩이 측면을 바닥에 대고 누워서 시작할 거고요. 네, 팔꿈치는 어깨 아래 놓고 시작할게요. 편하게 누워주시는데 팔꿈치 어깨 아래 놓고 두 다리는 뻗어주시는데 한쪽 다리, 밑에 있는 다리만 90도로 살짝 뒤로 보내주세요. 이 상태에서 위쪽 다리 들면서 그대로 엉덩이 같이 들어볼게요. 들면서 그대로 오른쪽에 있는 팔을 그대로 다리와 맞물리게 발끝이나 발목을 터치하시고 다시 제자리에 한 다음에 골반을 바닥과 닿기 직전까지 내렸다가 올라와 주신 동작이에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발목이나 발끝 터치하면서 그리고 골반 왔다 갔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골반 왔다 갔다 하실 때 그대로 고관절 틀어지거나 등이 바닥으로 떨어질 수 있는데 그대로 바닥과 몸이 수직으로 이루어지게 그대로 하체만 움직이면서 골반만 움직이면서 상체는 그대로 있고 그대로 스트레칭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